자, 이제 우리 얘들아, 이제 정규분포야, 그지? 어, 제목이 일 번 정규분포. 어, 자, 내가 이제 중요한 멘트들을 좀 쓸 테니까, 어? 중요한 멘트들을 쓸 테니까. 자, 거기 관계식이 나와 있잖아, 그지? 이거 관계식 안 외워도 된다. 이건 절대 안 나와, 시험 문제.
네. 근데 왜 써요?
아니, 책에 있으니까 일단 써야지.
어, 너무
자, 이렇게 돼 있고, 자, 정역이 뭐야, 정역이. 얘들아, 정역이 뭐야? 모든 실수지.
실수.
자, 일단 얘들아, 첫 번째 중요한 멘트. 정규 분포라는 것도 연속 확률 변수 중 하나이기 때문에, 자, 얘도 확률 밀도 함수야. 자, 첫 번째. 뭐라고? 쟤도 뭐다?
확률.
확률 밀도 함수라고. 그럼 확률 밀도 함수라는 얘기는 전체 면적이 얼마? 어, 일이라는 얘기죠. 자, 해서, 자, 얘들아, 변수축이 모든 실수야. 변수축이 뭐고? 모든 실수. 그리고 얘를 그래프를 그려보면, 자, 좀 약간, 그지? 부드럽고 아름답게 이렇게 그려져. 어, 이런 모양으로 생긴 그거야. 그래프야. 이거를 정규분포라고 그래. 이쁘장하게 생겼죠? 어, 별로야? 어? 응. 자, 그러면, 자, 두 번째 성질. 자, X축이 뭐야? X축이 점근선이야. 어, 점근선이 있는 거야. 그, 만나지 않는 거야. 그지? 응. 야, 그리고 확률 밀도 함수이기 때문에 확률 밀도 함수가 갖고 있는 성질들 다 갖고 있겠지. 그지? 그럼 전체 면적이 얼마고? 일이고. 그리고 우리가 확률은 얘로 되어 있는 면적이라는 것까지 알겠지. 그지? 어, 자, 세 번째 특징. 자, 이거 중요한 거야, 세 번째가. 어, 대칭축이 곧 평균값이야. 어, 대칭축이 곧 무슨 값이다? 어, 평균값이다. 그리고 얘는 좌우 대칭함수야. 자, 대칭함수. 자, 요거 있죠, 이렇게. 어, 얘가 좌우 대칭이란 말이야. 그러면 지금 여기, 여기가 M이지, M. M이라고 놓으면 얘가 곧 무슨 값이라고? 어, 평균값이 된다고. 이 M을 기준으로 좌우가 어떻게 돼 있어? 대칭돼 있다. 자, 그러면 대칭이기 때문에, 자, 이게 성립하겠죠. 봐봐. 야, 확률 변수 X가 평균보다 작거나 같아. 확률값이 얼마일까?
야, 이게 어디 면적을 뜻해? 이만큼 면적을 뜻할 거 아니야?
네.
얼마일까?
이분의 일.
그치, 영 점 오겠지, 그지? 어, 그럼 마찬가지로 평균보다 크거나 같아도 얼마? 어, 영 점 오가 되겠죠? 음, 얘들아, 이해 갔니? 어. 자, 그 다음, 야, 네 번째. 자, 표준 편차. 자, 우리 표준 편차를 시그마라고 놓는데, 어? 자, 시그마가, 자, 요 시그마는 그래프 모양을 담당해. 자, 시그마가 그래프 모양을 담당하는데, 자, 시그마가 뭐 할수록? 작을수록 폭이 좁아진다. 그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봐봐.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그렸어. 야, 이거, 이거, 예를 들어서 얘가 시그마가 일짜리야. 어, 그러면 이렇게 더 폭이 좁아지잖아, 이렇게. 그래프가. 그러면 얘는 시그마가 더 작아지는 값이야. 이분의 일 정도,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시그마가 뭐 할수록? 작을수록 폭이 이렇게 폭이 뭐 해져? 좁아져. 그리고 여기 우뚝우뚝 올라가. 왜 올라가냐면 면적은 얼마로 다 똑같아야 돼. 그치? 면적은 일로 다 똑같아야 되니까 이렇게 폭이 좁아지면 위로 솟겠지, 그치? 오케이? 어, 그렇게 그런 모양을 이제. 자, 그래서 제일 핵심이 뭐냐면 어, 요거 두 개죠. 대칭축이 평균이고요. 그리고 표준 편차가 그래프 뭐를 담당한다? 그래프 모양을 담당한다. 자, 그러면 여기서 대칭축하고 표준 편차 값이 중요하잖아. 그치? 어, 그래서 얘도 기호가 있어요. 자, 확률 변수 x가 정규분포를 따르면, 자, 정규분포 기호는 n이라고 쓴다, 얘들아. 앞에 n. 어, 노멀로 시작하거든. 그 다음 영어는 뭔지 모르겠네. 어, 그 다음 뭐지? <laughs> 노멀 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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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어. <laughs> 잘 못 읽겠네요. 음.
Oh my god.
참, 미친 거 아니야? 웃지 마.
근데 이 정도는 읽으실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야, 뭐라고 읽냐?
Distribution.
어, 진짜야? 그렇게 읽는 거야?
네.
영어를 안 한 지 하도 오래돼서.
영어 좀 하세요.
아니, 나중에 내가 저거 철자 쳐서 발음 듣고 얘기해 줄게. 어, 어, 뭐, 너희들 못 믿겠어.
괜찮아요.
아, 몰라도 돼. 자, 어쨌든 N으로 시작해. 이게 뭐, 무슨 기호라고?
노멀.
노말.
아니, 정규분포. 아, 진짜 그 노멀을 기억하면 안 되지.
아니, 노말이 너무 셌어요.
정규분포.
너무 재밌어.
정규분포 기호라고. 아, 야, 여기 중요한 거야. 내가 여기 뭐라고 썼어? 시그마.
제곱.
어, 그게 여기 분산 자리야. 무슨 자리라고?
분산.
분산. 가끔 표준 편차라고 인식해갖고 틀리는 애들 되게 많거든? 표준 편차는 여기에다가 뭐 씌워야 돼?
루트.
그치, 루트 씌워야 돼. 분산 자리라는 거 꼭 명심해. 이게 기호야. 응?
저게 정규분포에서.
어, 정규분포 기호야, N이.
네.
까먹지 말라고. 어? 또 나중에 물어보면 또 노멀이라고 하는 거야. 노멀이요. 뭐, 창피해.
선생님 저거 한번 다시 써주세요. 시그마. 어떻게 쓰는 거야?
<laughs>
음.
이렇게.
나 육으로 썼는데, 지금까지. 나 약간 사람 눈 같은데?
나도. 선생님 뭐라 했어, 저거?
근데 쌤도 육 같은데.
그건 아니, 그건 삐져나왔잖아요.
에휴, 씨, 몰라. 대충 써.
알았어, 모르겠어.
응. 자, 여기까지 이해 갔니?
네.
음, 여기까지 이해 갔지, 그지? 음. 자, 그 다음, 야, 이, 그, 내가 이 번 내용까지 다 설명한 거야. 일 번, 이 번. 어? 여기 성질이 이 번이니까 일 번, 이 번 내용 설명 다 한 거고. 자, 그 다음 이제 뭐냐면 삼 번이야, 삼 번. 야, 이거 지워도 되지? 어, 이제 지우고 설명한다. 삼 번. 야, 삼 번 제목이 뭐야?
표준 정규분포.
어, 표준 정규 분포. 왜, 왜 웃고 있는 거야? 참 웃긴 애들이야. 자, 그럼 표준 정규 분포는 뭐냐면, 어, 얘도 뭐 중 하나야? 정규 분포 중 하나겠지. 근데 우리가 뭐를 표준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냐면, 어? 이 상태일 때 평균이 영이고 표준 편차가 일인 상태. 응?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여기 X축, Y축이 이렇게 있잖아. 어? 평균이 Y축인 거야. 그리고 이렇게 생겨먹은 거. 이거를 뭐라고 불러? 표준 정규분포. 야, 그럼 표준 정규분포의 핵심 포인트가 뭐냐면, 자, 이거지. 얘는 확률 계산이 가능합니다. 확률 계산이 가능하다는 얘기는 이거 면적을 알 수 있다는 얘기인 거야. 오케이? 어? 자, 그러면 얘들아 봐봐. 표준 정규분포일 때 자, 아, 아 참. 그, 봐봐. 이것도 설명해야 돼. 그러면 봐봐. 그냥 정규분포도 확률 변수가 X축이지. 표준 정규분포도 확률 변수가 X축인데, 어? 그냥 정규분포하고 표준 정규분포를 좀 약간 변수를 구분지기 위해서 요거를 여기 변수를 Z라고 안 하고 특별하게 얘만 뭐라고 썼다? 어, Z라고 쓴 거야, 이렇게. 근데 그냥 X축이야, X축. 똑같은 X축인데 표준 정규분포만 좀 변수가 좀 특별하게 표시를 하기 위해서 그냥 Z라는 문자를 썼다고. 어? 어, 그냥 똑같이 X축이라고 보면 돼. 어? 자, 그러면 봐봐. 이게 문제에서 이렇게 묻는단 말이야. 영부터 일까지의 확률을 구하시오라고 물으면 여기 영부터 일까지의 면적이지. 그치? 자, 그러면 저 면적이 있잖아. 너희들이 계산하는 게 아니고, 어? 너희들이 적분할 수 없는 식이란 말이야. 에프엑스 자체가. 여기 맨 책 맨 뒤에 보시면. 응? 야, 여기 개념원리 책에 몇 쪽이겠니? 개념원리 책에 이거 페이지도 안 나와 있어. 백구십팔 쪽이네. 그죠? 백구십팔 쪽에 보시면, 자, 여기 뭐라고 써 있어? 표준 정규 분포 표라고 되어 있지? 그러니까 미리 면적을 다 계산해낸 거야. 어? 야, 그러면 봐봐. 야, 영부터 얼마면? 어, 자, 영부터 일이면, 야, 세로축에서, 그러니까 얘는, 야, 세로축에서 이렇게, 이렇게 있잖아.
일.
세로에서 뭘 찾냐면 일 점 영을 찾는 거야. 어? 야, 그리고 가로는 누굴 찾아? 아, 가로는 영 찾으면 돼, 이거 영. 그지? 어, 영 점 영영. 어, 여기.
영 점 삼사일삼.
야, 그러면 여기 얼마라고 돼 있어, 여기?
영 점 삼사일.
어, 영 점 삼사일삼이라고 했지. 그러니까 얘가 영 점 삼사일삼 이렇게 계산해 주면 돼. 표 보고. 뭔 말인지 알아들었니? 어? 어. 야, 이거 이해 갔지? 어. 근데 여기, 야, 아직 끝이 아니야? 끝이 아니야? 그러면 우리 표준 정규분포 표는 어떻게 돼 있냐면 항상 여기가 영부터야. 항상 여기서 여기가 뭐부터라고? 영부터. 야, 그러면 만약에 이렇게 돼 있으면 어떻게 할 거야? P, Z가 일 이상이야. 일 이상. 야, 일 이상이면 어, 어떻게 돼? 여기 그림에서 보면 어디야? 여기지. 그럼 얘는 어떻게 계산할 거야? 이때 우리가 아까 배웠던 정규분포의 특징을 써야 돼. 이 반쪼가리가 얼마야? 그치, 얘가 영 점 오지. 그러면 얘는 영 점 뭐에서? 오에서 누굴 빼주면 돼? 영부터 뭐까지? 일까지를 빼주면 되는 거야. 이거 알아들었어? 어? 야, 그리고 하나 더. 야, 만약에 자, 이렇게 나왔어. 마이너스 이부터 일까지라고 나왔어. 마이너스 이부터 일까지. 자, 요거는 그림을 다시 그릴게.
자, 어, 너희들 그림을 항상 그려, 정규분포를. 어, 표준 정규분포는 여기 항상 평균이 영인 거야. 야, 그러면 일이 한 이쯤에 있고 마이너스 이가 이쯤에 있잖아. 그러면 이 면적하고 이 면적을 계산해야 되잖아. 이거는 했지, 방금. 얼마로? 영 점 삼사일삼으로 했잖아요. 그러니까 영부터 일까지는 우리가 했잖아. 그지? 근데 문제는 얘지. 마이너스 이부터 어디? 영까지. 그러면 자, 요, 요 부분 있잖아요. 요 부분. 자, 근데 정규분포는 무슨 함수라고? 대칭함수. 그치? 그럼 여기 마이너스 이부터 영하고 영부터 뭐까지? 이까지. 요거. 요게 면적이 서로 뭐 하겠어? 같겠지. 그래서 얘를, 얘를 뭘로 바꿔주는 거야? 자, 얘를 뭘로 바꿔줘? 영부터 얼마로? 이로 바꿔서 풀어야 돼. 네, 이유는 표준 정규분포는 무조건 어디부터 어디까지의 면적이 나온 거야? 영부터 어떤 실수까지 까지의 면적만 주어져 있다고. 얘들아, 무슨 말인지 이해 갔어? 응? 자, 그래서 여기 음수 쪽은 대칭성을 이용해서 무슨 값으로 바꾼다? 그치, 양수 값으로 바꾼다. 이게 핵심 포인트야. 그 정규분포 표 보고 이제 요거 찾으면 되겠지? 얘들아, 이해 갔니? 어? 야, 그러면 좀 난이도 있게 하나 더. 봐봐. 내가 그림으로, 그림으로 좀 그려서 해줄게. 마이너스 이부터 마이너스 일은 어떻게 찾아야 될까? 이거 면적은 어떻게 찾아? 일단 양수로 바꿔야 돼. 일단 뭐로 바꾼다고? 양수로. 그럼 여기가 이고 여기가 얼마야? 일이겠지? 그럼 얘랑 뭐랑 같다는 얘기야? 일부터 뭐까지? 이까지. 근데 얘 갖고도 못 찾아. 어떻게 바꿔줘야 돼? 일단 영부터 뭐까지? 그치, 영부터 이까지. 그러니까 여기 영부터 이까지 요 면적에서 어, 누구를 빼줘? 어, 그치. 영부터 일까지 면적을 뭐 해줘야 돼? 빼줘야 되는 거야. 이렇게 해놓고 정규분포 표를 보고 푸는 거야. 이거 무슨 말인지 이해 가? 어? 어. 그러니까 표준 정규분포 표를 이용해서 너희들 계산할 때 대칭성과 이런 성질들 갖다 써야 되는 거야. 오케이? 응? 얘들아, 무슨 말인지 이해 갔어?
왜 일부터 이는 계산 못해요?
어.
내가 얘기했잖아. 그, 그 맨 뒤에 있는 표가 항상 기준점이 어디부터야? 영부터 어떤 실수까지의 면적을 계산해 놓은 거라고. 어디부터 어디까지가 그게 없다고. 야, 그걸 표로 어떻게 다 만들어? 만들 수가 없잖아. 스타트 되는 점이 어? 항상 일정해야지 표가 되는 거지. 여기를 막 값을 변해주, 변하면 어? 값을, 그지? 예측할 수가 없잖아. 그지? 그래서 항상 표준 정규분포표는 항상 뭐로? 영부터 양수값. 영부터 양수값까지만 면적이 계산되어 있는 거야. 이거 뭔 말인지 이해 갔어? 어? 야, 계산할 수 있겠지? 계산할 수 있겠지? 자, 여기까지 이해 갔지, 얘들아? 응? 오늘 내용 설명하다가 끝나겠네? <laughs> 야, 이제 마지막 내용이야.
다 내일까지 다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다 나갈 것 같아요.
너무 많죠? <laughs>
뭐?
환경분포 내일까지 다 끝낼 것 같아요.
어. 야, 그, 내가, 내가 설명한 게 지금 삼 번, 사 번 다 설명한 거야. 자, 몇 번, 몇 번? 어, 삼 번, 사 번 다 설명한 거고, 이제 마지막 몇 번이냐면 오 번이지.
어,
자, 정규분포 뭐?
표준.
어, 표준화. 자, 이제 정규분포의 이제 마지막 내용인데, 자, 얘들아 봐봐. 어떤 확률 변수 x가 정규분포를 따라 평균이 m이고 표준 편차가 뭐야? 이렇대. 근데 갑자기 확률값을 물어봐. 이렇게. 정규분포에서 뭐를 물어봐? 확률값. 근데 너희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돼. 정규분포는 확률 계산 못한다. 확률 계산은 누구만 할 수 있다? 누구만? 얘들아, 확률 계산은 누구만 할 수 있다? 표준 정규분포만 확률 계산할 수 있다. 그러면 이 주어진 정규분포를 무슨 정규분포로 바꿔줘야 돼? 그치. 표준 정규분포로 바꿔주는 걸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는 거야? 표준화라고 얘기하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러면 이 정규분포를 표준 정규분포로 이제 바꿀 거 아니야. 이렇게 평균이 영이고 표준 편차가 일인 상태로 바꿀 때 그러면 어떻게 바꾸냐? 이거 외워야 돼? 식? 응? 아니 뭐 파란색 없어? 아니 그래. 그냥 노란 흰색으로 하자. 자, 요거 식 외워라 얘들아. 자, 변수 빼기 평균 나누기 표준 편차. 이게 표준화 식이야. 응. 야, 옆에 한글로 써줄게. 변수 빼기 얘가 뭐라고? 평균. M이 평균이야, 평균. 나누기 얘가 뭐야? 시그마가 어, 표준 편차. 자, 이게 표준화식이야. 어, 그러면 자, 얘가 이렇게 바뀌는 거죠. 표준화된 값으로 바뀌어서. 어, 자, 표준화된 값은 내가 어, 이렇게 쓸게. 뭐라고 쓸까? 어, 어, Z 알파라고 쓰자. Z 베타라고 쓸게, 이렇게. 어, 요 알파랑 베타가 표준화된 값으로 이렇게 범위가 바뀌는 거야. 응. 야, 오 번. 자, 무슨 내용인지 알겠지? 어? 그래서 내가 예를 들어서 한번 하나 보여줄게. 자, 뭘 들어서? 어, 예를 들어서 너희들한테 하나 보여주겠습니다. 음. 자, 이거 지우고. 음. 지우고 예를 들어서 하나 보여줄 테니까 잘 봐. 자, 여기까지만 보면 너희들 이제 끝나는 거야. 자, 확률 변수 X가 있는데요. 얘가 정규분포를 따르는데 얘들아, 자, 평균 얼마 잡을까? 육십 잡자. 오케이? 자, 그리고 표준 편차는 오 잡을게. 어? 자, 그러고서 물어봤어. 확률을 계산하시오. 오십오부터 칠십까지의 확률값을 계산하시오 라고 이렇게 물어봤어. 어? 자, 그러면 얘들아, 봐봐. 내가 그림으로 설명해 줄 테니까. 자, 정규분포를 그리세요. 이쁘장하게 그리는 거야. 자, 대칭축이 얼마야? 어, 육십이고, 살짝 여기 표준 편차 써놔. 얼마라고? 오라고 써놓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 가니? 어? 자, 근데 얘를 이제 확률 계산하려면 뭐 해야 된다고? 표준화를 해야 된다고. 그럼 표준화라는 건 평균을 뭘로 바꾸고? 영으로 바꾸고 표준 편차를 일로 바꾸는 거야. 그러면 얘 그림도 같이 바뀌어야 되거든? 어? 자, 해서 이렇게 기억한다. 여기 평균이 있지. 평균은 표준화하면 영으로 가는 거야, 무조건. 자, 평균은 표준화하면 무조건 뭘로 간다? 어, 영으로 가고. 그 다음 여기는 변수가 x지만 얘는 변수를 살짝 z라고 이렇게 써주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 갔니? 응. 자, 아까 z식 뭐라고 썼어? x 마이너스 m 나누기 뭐? 표준 편차. 자, 그러면 봐봐. 자, 얼마부터 얼마야? 오십오부터 여기 얼마? 칠십까지. 그러니까 요 면적하고 요 면적을 계산해야 되잖아. 그지? 자, 그러면 오십오가 표준화되면 얼마로 갈까만 찾아주시면 돼. 자, 그럼 표준화, 요 식에 이제 넣는다. 변수가 오십오지. 평균이 얼마야, 평균? 평균 얼마? 육십. 표준 편차 얼마야? 오잖아. 계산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일이죠. 어, 그러면 오십오는 표준화하면 뭘로 가? 마이너스 일로 가는 거고. 자, 이제 칠십. 표준화한다. 변수 빼기 평균이 얼마라고? 육십. 표준 편차 얼마? 오지. 그러면 얘는 표준화하면 얼마로 간다는 얘기야? 이. 아, 그러면 저기 있는 확률이, 확률 P가 얼마고 얼마로 간다? 마이너스 일부터 얼마? 이로 가는 거야. 그럼 요 면적을 구하면 저 확률의 답이 나오는 거지. 그러면 이 면적은 이제 뭐 갖고 찾는다?
표준 정규 분포 표 갖고 찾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여기는 무조건 확률 계산이 거의 대부분 시험 문제야. 평균, 표준 편차 이런 건 제시된다. 무슨 말인지 알겠니? 어? 어. 야, 이거 어떻게 푸는지 알겠어? 어. 그리고 이거 바꿀 줄 알지? 얘들아, 이거 뭐로, 뭐하고 뭘로 쪼개야 돼? 이거 그림 봐. 어, 이 부분은 뭐로 바꿔야 돼? 영부터 뭐로? 그치, 일로 바꾸고. 야, 이 부분은 그냥 그대로 쓰면 되지. 영부터 뭐까지? 어, 그치. 응, 두 개 더해 주시면 답이 되는 거야. 됐죠? 됐지, 얘들아?